가수를 대표하는 노래 뒤에 숨겨진 명곡을 소개합니다. 앨범 안의 숨은 보석. 한번 들어서는 잘 모르지만 들을수록 빠져드는 음악들 매주 이 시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싱어송라이터이자 한국 록음악의 선구자인 전인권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전인권은 포크 록밴드 들국화의 리드 보컬로 가장 잘 알려져 있죠. 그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와 한국 대중음악에 끼친 영향은 시대를 초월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들국화는 천구백팔십오 년 최성원, 허성욱, 조덕환 등과 함께 결성을 했는데 데뷔 앨범부터 아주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시 들국화의 음악은 군사정권 아래 억압된 사회 분위기에 반항적인 메시지를 담아 젊은 세대들에게 강렬한 영향을 끼치기도 했죠. 전인권의 음악 스타일 굉장히 독창적이죠. 단순히 서구 록의 모방에 그치지 않고 한국적인 정서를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전인권의 첫 번째 숨은 명곡은 다시 처음이라오라는 곡인데요. 이 노래는 이천십 년 김현식 추모 이십 주기 헌정 앨범에 수록된 곡입니다. 전인권 특유의 허스키한 음색과 또 깊은 감정 표현은 대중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는데요. 전인권은 이 곡을 통해서 김현식의 음악적 유산을 이어가는 동시에 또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어떤 곡인지 이쯤에서 노래 듣고 이야기 더 이어갈게요. 전인권이 부릅니다. 다시 처음이라오.
어디쯤 왔을까? 얼만큼 걸었을까? 옮겨진 발걸음 또다시 옮길까?
서러움 애써 달래보려고 이만큼 걸었건만 이제는 시작도 아니고 끝도 아닌 다시 처음이라. 어디쯤 왔을까? 얼만큼 걸었을까? 옮겨진 발걸음 또다시 옮길까? 서러움 애써 달래보려고 이만큼 걸었건만 이제는 시작도 아니고 끝도 아닌 다시 처음이라. 다시 처음이라.
네, 전인권의 음악적 깊이 또 김현식의 유산이 만나 탄생한 아주 특별한 노래, 두 거장의 음악적 교감을 엿볼 수 있었던 다시 처음이라오 듣고 왔습니다. 아, 이번에 준비한 숨은 명곡 두 번째는요. 싸이의 정규 칠 집 앨범에 수록된 노래입니다. 전인권이 이 피처링에 참여를 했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발매된 노래 좋은 날이 올 거야 라는 곡입니다. 싸이가 직접 작사를 했는데 이 곡을 작업하면서 자연스럽게 전인권을 떠올렸고 직접 참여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 곡은 록과 팝의 요소가 결합된 형태의 노래인데요. 싸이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보컬, 또 전인권의 깊이 있는 음색이 조화를 이룹니다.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힘이 될 노래로 요즘 우리에게도 또 위로와 희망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인생에서 겪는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하고 희망을 잃지 말자는 긍정적인 메시지 한번 노래로 들어보고 올게요. 전인권 싸이가 부릅니다. 좋은 날이 올 거야.
걱정 말아요 그대. 반드시 이유가 있겠지. 실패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인생 다시 살아. 좋은 날이 올 거야. 겁이 나요 그대. 이제껏처럼 용기를 내. 넘어지더라도 툭툭 털고 일어나서 다시 걸어. 좋은 날이 올 거야.
까만 밤을 지나야 해가 뜨듯이 차디찬 겨울 지나야 봄이 오듯이 고통의 시간을 지나 그래 보자 누가 이기나. 끝내 좋은 날이 온다 반드시. 그때까지 버텨. 인생 개기는 거야. 동아줄에 붙어 인생 모르는 거야. 만약 비범하지 않다면 비겁이라도 할 수밖에. 원래 그렇고 그래 인생 더러운 거야. 남을 탓하지마 모두 다 내 선택이었어. 허나 자책하지 마 이게 나의 최선이었어. 정답인 줄 알았지만 오답이었어. 선택만이 있을 뿐 빌어먹을 인생엔 정답이 없어. 반복되는 시행착오 죽을 듯이 숨이 턱에 차고 죽기 직전에 결승선을 통과하고 밀물과 썰물 인생은 파도.
걱정 말아요 그대. 반드시 이유가 있겠지. 실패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인생 다시 살아. 좋은 날이 올 거야. 겁이 나요 그대. 이제껏처럼 용기를 내. 넘어지더라도 툭툭 털고 일어나서 다시 걸어. 좋은 날이 올 거야. 좋은 날이 올 거야. 잘 되려고 이러는 거야. 좋은 날이 올 거야. 인생 우는 만큼 웃는 거야.
비가 내리고 나야 땅이 굳듯이 한참을 달리고 나야 땀이 나듯이 열매엔 대가가 있다 그래 옛다 맘대로 해봐. 결국 질긴 놈이 이긴다 반드시. 노력하는 놈은 즐기는 놈 절대 못 이겨. 즐기는 놈은 미친 놈을 절대 못 이겨. 사실 반칙과 오심도 게임의 일부. 미친 세상 혼자 멀쩡하면 못 버텨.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해야 하는 건 조심. 세상 알면 알수록 멀어져가는 건 초심. 생각이 너무 많아진 내 꼬라지 소심. 내가 겁날까봐 겁이 나 점점 희미해지는 소신. 욕심은 한도 끝도 없지. 육신은 세월 앞에 장사 없지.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건지 행복하고 싶은데 그게 뭔지.
걱정 말아요 그대. 반드시 이유가 있겠지. 실패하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인생 다시 살아. 좋은 날이 올 거야. 겁이 나요 그대. 이제껏처럼 용기를 내.
넘어지더라도 툭툭 털고 일어나서 다시 걸어. 좋은 날이 올 거야. 좋은 날이 올 거야. 잘 되려고 이러는 거야. 좋은 날이 올 거야. 인생 우는 만큼 웃는 거야.
네, 싸이와 전인권의 목소리로 좋은 날이 올 거야 띄워드렸습니다. 어, 저는 들으면서 싸이는 진짜 발음이 너무 정확해서 놀랬고요. 전인권 씨는 그 개성 있는 음색이 너무 좋아서 또 한 번 놀랬습니다. 자, 오늘 앨범 안의 숨은 보석 전인권의 노래 두 곡 이어 듣고 왔고요. 다시 처음이라오 그리고 좋은 날이 올 거야 두 곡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우리 오일팔구 번.